정식한 고추에 비료, 추비, 복합 비료, 추비를 주는데 비료파종기, 비료파종기를 이용하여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T자는 올리게 되면 양이 늘어나고 제일 위로 올리게 되면 연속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걸 중간 정도 쳐서 조정을 해서 한 번 눌렀을 때 양을 확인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나오게 되면 양이 많으니까 이 양을 줄여서 조정을 해서 내려서 조정을 하겠습니다. 일단 비료 양 한 번 줬을 때 이 정도, 한 주먹 정도, 한 스푼 정도 되게 해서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료 줄 때는 고추와 고추 중앙 거리가 넓은 경우에는 중앙에 주시면 되고, 좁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각형 부분에 꽂아서 뿌리에 직접 이 복합 비료가 닿으면 뿌리가 상하니까 직접 닿지 않게 멀리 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계로 하게 되면 속도도 빠르고 엎드려서 하게 되면 노동사업을 주고 힘들었는데 절감이 됩니다. 시간, 노동력, 그리고 양을 주고 속도하게 돼서 편리합니다. 이상은 목화골 우리농산 복합 주비 비료파종기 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목화골 우리농산 농업 관련 소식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